거기다가 또 삼분의 일, 백 퍼센트 육십, 삼십, 총 얼마인가? 사분의 일 곱하기 십이, 삼분의 일 하면 십이분의 일입니다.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는 다 듣고 열심히 들었다고 생각했는데 백 퍼센트 역사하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성도님들, 어떤 말씀을 듣든 백 퍼센트 역사하시면 돼야 됩니다. 좋겠는데 저는 여기 충격 아닌 충격을 받았습니다. 성도님들, 그러면서 좋은 땅에 뿌려지는 것은 그뿐 아니라 지키고 마다 인내합니다. 인내. 제가 봤을 때 우리 믿음은 인내입니다. 인내. 주님이 오래 참으심, 주님이 인내하심이 오늘날 저희들과 제가 여기 있는 거거든요. 주님이 참지 못하고 우리를 우리가 죄 지은 대로 다 심판했더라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아무도 앉아있을 사람 없습니다. 근데 주님은 끝까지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십자가 죽으시기까지 그 사랑 때문에 지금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오래 참아야 됩니다. 그래야 열매를 맺는. 아니, 농부가 씨를 뿌려놓고 곧바로 열매 맺습니까? 봄이, 여름이 지나고 가을까지 인내하면서 참고, 그죠? 때를 따라서 김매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좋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받을 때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이 되고 내 인격이 되기를 기도하면서 말씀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역사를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가 충격적인 것은 밭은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laughs> 우리가 뭘 하겠다고 하지만 밭이 무슨 일을 합니까? 밭은 주인이 기경해야 기경되는 것이고 씨를 뿌려야 밭에서 소출을, 저 열매를 맺는 것이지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밭은 그렇습니다. 주인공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밭을 갖고 어떻게 기경하실지 기대하시면서 주님의 내, 내드리시라고. 그러면요, 몇 배냐? 백 배입니다. 백 배. 세상에 살면서 아마 여, 여, 다른 사업도 하시면서 혹은 무슨 또 뭐 증권 하시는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세상에가 자기 재산 백 배 붙는 곳이 있습니까? 없어요. 한 두 배, 세 배만 벌어도 엄청난 수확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주님 일은요, 백 배입니다. 백 배. 설령 삼십 배 돼도 관계없어요. 세상에 삼십 배 붙기가 쉽습니까? 주님께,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건 투자를 하되 확률이 삼십 배 되는 투자를 백 배 하는데 투자하시라고. 세상 것을 투자하면요, 나중에 결국은 증권하는 제 친구, 증권하는 친구도 많고 있었는데 나중에 다 어렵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그 친구들이 거짓말 거기에다가 온 마음과 어떤 온 생각이 거기에 다 집착되어 있어요. 그 사람에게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한다고 거기 재산이 부어주는, 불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진짜 드리고 싶은 건 우리 성도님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투자를 어디에 투자하는 게 가장 현명한지, 아까 형님 기도 가운데 우리는 안개와 같은 인생입니다. 잠시 있다가 성경에는 입김이래, 입김. 너희들은 입김이라고 우리 보고 입김이래. 그래서 네가 아, 저울에 달면요 입김보다 경한 자들이라고 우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시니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거는 성도님 <clears throat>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이 우리 성도님 삶 속에 뭐 역사에서 말씀 안에서 풍성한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뭐 그거 한 시간 내내 할 수 있었는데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게 몇 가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말씀을 들으실 때는 기도하시면서 주님 제 밭에다가 기경해서 백 배의 열매를 결실 거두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들으시면 분명히 백 배 나옵니다. 주님은 그런 분을 찾, 그런 성도를 찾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앉아가 그냥 말씀만 듣는다, 말씀 듣고 집에 가버리면 일주일 내내 세상 가운데 익하면은 말씀이 역사가 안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왜 집에 요 교회만 딱 떠나면 세상 염려와 죄의 유혹과 온갖 욕심이 제 마음을 사로잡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세상의 모든 만물들은요 다 목적이 있어요. 이 마이크도 목적이 있어서 있는 겁니다. 세상의 어떤 물질도 목적이 없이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목적 없이 산다는 건다면 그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다른 사물을 만들 때 다른 사물은요 있으라. 그러고 뭐 주님이 만드실 때는 그냥 말로 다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만들 때는. 그런데 문제는 너무나 귀한 인간인데 인간이 살면서 목적 없이 산다고 생각하시면 이건 참. 그런데 많은 사람들 아직도 우리는 진화론적으로 얘기해서 진화돼서 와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짐승에서 진화됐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정도 짐승보다 더, 물론 사는 건 짐승보다 더 못, 못할 수 있어요. 존귀, 존귀에 처하라. 깨닫지 못한 자는 멸망하는 짐승 같다고. 살기는 그래 살 수 있어요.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너무나 존귀한데 존귀함을 못 깨달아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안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귀하게 세상에 성도님 같은 또 다른 성도님 똑같은, 그리고 세상에 많은 목적이 있는데 성도님이 있어야 될 목적은 세상에 있는 목적이 다른 어떤 사람도 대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 만드실 때 그렇거든요. 우리가 무엇을 만드는데 작품을 만들, 작품을 만들 때 똑같은 작품이 있습니까? 작품 다 다른 것처럼 온몸을 다해서 만드는 것처럼 성도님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와서 살 때는 그 목적을 잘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성도님들을 세상에 보낼 때는 너무 귀하게, 그럼 분명히 성도님이 세상에 와야 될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냥 사는 것이 아닙니다. 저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은 성도님들에게 내가 너를 세상에 보냈을 때 무엇을 항상 그것을 보통 우리가 소명, 사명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느 곳에 있든지 상관치 않습니다. 주님이 보내시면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뜻이거든요. 하나님 뜻이 우리를 향한 뜻이 뭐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떠냐? 항상 슬퍼합니다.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항상 슬퍼. 항상 감사해야 되는데 항상 원망과 불평이 있어요. 원망과 불평이. 기도하라면 기도는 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거는 하나님 뜻이 아니고 누구의 뜻입니까? 마귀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원망이 있으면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를 하나님 우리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살지 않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벌준다면 여기 앉아 있을 우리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아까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주님 앞에 한 것이 뭐 있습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주님을 찾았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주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가신다는 거예요. 그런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았던 것처럼 성도님들 찾고 계신, 지금 이 자리에 주님 계실 텐데 우리는 세상에 살 때 목적이 뚜렷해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 사는 것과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목적이 뚜렷하게 뚜렷한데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또 하나 드리, 드리고 싶은 건, 하나님은요, 성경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요한계시록에 그 이십이 장 속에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나는 알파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요 나중이고 시작이요 끝이다. 이렇게 하, 주님이 세 번이나 나온다고요. 세 번 나오는 게 유념, 유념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나는 처음과 끝이다. 그럼 하나님 앞에 처음과 끝이면 하나님은 현재라, 항상 하나님 현재입니다. 근데 그 속에 누가 있냐? 성도님과 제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살아온 과거가 있고 지금 현재 있고 앞으로 미래가 있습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서는 무엇이라고요? 현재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뭐, 우리가 세상의 목적이란 말입니다. 하나님 이 물건을 만드는데 완전하게 해서 물건 보내는 것이, 이거 만들다가 이렇게 소리도 안 나오는 걸 완제품을 만들지 안 하고 보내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만들 때 이미 다 하나님 계획 속에 처음과 끝을 다 아신 우리를 세상에 보냈단 말이에요. 비록 내한테 미래이지만 하나님 앞에 뭐라시라고? 현재란 말이에요. 현재. 우리는 인간에게 현재가 없어요. 찰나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찰나란 말이에요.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말이 나가는과 동시에 이미 과거, 과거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원토록 세상에 살 것처럼 바라는데 안 그렇다는 거죠. 우리의 인생은 찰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현재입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내 앞으로 미래까지 아셔야 몰라요. 주님 다 압니다. 우리는 뭐, 우리는 한참도 못 내다보고 벌벌 떨고 있는데 주님은 안 그래요. 다 알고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요, 살면서 맨날 벌벌 떨고 있어요. 내일이 어떡하지? 주님이 다 알고 있는데, 그 아버지가 내 아버지인데, 우리는 믿음 안에 있으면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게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부터 성도님하고 제가 이 영화관, 영화관입니다. 앞에 이게 지금 스크린입니다. 자, 여기 지금 성도님들은 관객이고 저는 감독입니다. 영화를 본다면 보는 관점이 같, 같아요, 달라요? 다릅니다. 성도님들 보는 거하고 저 보는 거 다르죠. 성도님도 영, 영화 관객이니까 영화에 나는 주인공, 주인공의 일희일비에 막 가슴 조이죠. 감독은요, 다 알고 있는데 그 성, 주인공이 어떤 건 뭐, 감독이 보는 거는 뭐냐? 아, 지금 작품이 잘 됐나 안 됐나? 그거 보는 것이지. 성도님이 보는 그 마음이 있죠. 막 주인공이 막 죽을 것 같으면, 아, 만약에 성도님 보다가 지금 막 주인공이 막 죽을 것 같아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한다고 그 주인공이 사, 삽니까? 주인공이 살고 죽는 건 누구에, 누구에 달려 있습니까? 저한테 달려 있거든요. 감독이 달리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아무리 기도한다고, 여러분 이미 다 결정돼서 세상 왔는데 하나님 내 인생 멋지게 하고 살다가 가게 해달라고 기도한다고 해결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다 결정돼서 세상 왔는 거잖아요.
우리는 이미 세상 딱 태어나는 순간에 모든 사람들 다 사명이 있고 태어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다 알고, 하나님 다 알고 계셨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쉽게 말하면 주인공, 영화에 나온 주인공이 실물이든 뭐 가상의 인물이든 그 주인공은 누가 만드냐? 감독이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성도님의 인생의 모든 것은 누구에게 달려있습니까? 성도님들 모든 건 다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한참도 못 내다본 미래에다가 막, 막 뭔가를 희망을, 주님이 어떻게 하면 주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이 제가 드리고 싶은 건 마음대로. 성경은요, 작정한, 성경은 하나님이 성도님 각자 각자에게 작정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기도한다고 해결되는, 아, 기도, 아, 죄송합니다. 그건 또 잘못 오해할까. 기도하는 건, 기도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내 삶에 대해서 있죠. 내, 인, 내 인생이 막, 막 진짜 지금보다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기도, 이건 아니다. 해봐도 이미 결정돼서 이어 있잖아요. 몰라. 너무나 막 간절히 기도하니까 내 인생이 막 변화되는 하나님이 감동을 받아가 변화되느냐. 욥을 보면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어차피 우리 인생은 연극입니다. 연극의 주인공입니다. 내 마음대로 됩니까? 연극의 주인공이 지 마음대로 됩니까? 아닙니다. 연극 감독이 마음대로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뭐냐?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게 주님이 세상에 나를 보냈던 그 뜻을 구하시라고. 그래서 주님, 주님이 내 인생에 대해서 주인이시니까 어떻게 하든 주님 뜻대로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시고, 그러고 어차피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요, 욥하고 연관시켜서 다시 끝말, 끝말을 잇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는 현재는 찰나입니다. 우리는 한참 어차피 한참, 한참도 못 내다보는 미래를 들고 발발 뜬다고 해결되느냐? 해결 안 됩니다. 그래 기쁘게 사시라. 제가 드리고 싶은 건 어차피 항상 기뻐하라 뜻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는 이유가 어차피 내일 모르는 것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주님의 뜻을 구하시고 사셨으면 참 좋겠다. 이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 진짜 성도님들 많은 고난 가운데 있을 거라 봅니다. 환난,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을 거라 봅니다. 어차피 인생은 고생을 위해서 났나니 불씨가 하늘 나는 것처럼 우리 인생은 다 그렇습니다. 고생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고난에 대해서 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오늘 욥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환난과 고난 가운데는 우리 성도님께 굉장히 위로가 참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 욥기를 보니까 욥기에 보면 욥기 일 장에 욥이 어떤 사람인지는 뭐 우리가 많이 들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욥에 대한 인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우리 성도님이 어떤 마음의 자세를 받으시는, 받으시느냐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이제 욥기 일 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간단히 욥기 어떤 사람인가를 좀 더 먼저 말씀드리고 그다음 제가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 그들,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고 낙타가 삼천 마리고 소가 오백 겨리고 암나귀가 오백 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제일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렇더라. 욥은 당대 의인입니다. 동방에서 최고 훌륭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 보기 없습니다. 자기 자신 정결할 뿐 아니라 자기 자녀들조차도 혹시나 정결할까 싶어서 매일 하나님 앞에 그죠? 제사를 지냅니다. 이런 욥입니다. 이런 욥이 왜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우리가 고난 받는 건 당연합니다. 우리는 우리 죄가 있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우리는 고난 받는 건 당연하죠. 이 사람에게는 고난 받을 일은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훌륭한 욥에게 고난을 주는데 어떤 고난을 주시냐면요. 제가 아 이것도 보니까 자 이 장 일 장 일, 다 읽지는 않겠어요. 일 장에 보니까 십사, 일 장 십삼 절에 어떤 고난을 받는가 보십시오. 하루는 욥이 자녀들이 맏아들 집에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 십삼 절, 십사 절 사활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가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고 스바 사람이 와서 뭐 그 모든 욥의 재산을 강탈합니다. 제가 그걸 얘기해. 그 다음에 십육 절에 그가 아직 말하기도, 말하는 동안에, 자, 말을 한 사람이 와가 스바 사람이 와가고 내 재산, 전 욥의 재산을 이제 그 빼앗아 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그 속에 그가 말하는 동안에 또 십팔 절, 십칠 절에 그렇고, 아, 십육 절에 그러고 또 십팔 절에 그가 말하는 동안에, 그래서 십팔 절에 그가 말하는 동안, 말하는 동안 세 번 나오니까 이거 완전하거든요. 쉽게 말하면 욥은 자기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려요. 한순간에 말하는 동안에 와가 다 잃어버렸습니다. 자녀 열 명, 아들 일곱 명과 딸 세 명, 열 명까지 다 죽었습니다. 그 자기 자녀들이 어, 큰아들 집에서 있는데 바람이 불어, 대풍이 불었습니다. 집이 무너지면서 자식 열 명 다 잃었습니다. 자, 성도님들, 고난과 환난이 우리 성도님 계실 텐데 욥의 고난과 비교할 수 있겠느냐 그 말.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사실 알고 보면 욥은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있었던 자녀까지 열 명, 우리는 자녀뿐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것 소유물 조금만 잃어버려도 내 마음에 평안이 없어요. 아, 이것 때문에 막, 막 이제 가까운 사람 뭐 원망하고 불평하고 물질 한번 잃어보십시오. 어떻게 되는가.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욥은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자, 다 잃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순식간에 그냥 거지가 됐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욥이 어떻게 했냐면요. 욥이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이십 절. 일 장 이십 절. 욥기 일 장 이십 절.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이, 이십이 절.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지 아니하더라. 우리는 아마 이 정도 되면은 온갖 원망과 불평, 막 이거는 그러고, 그러고 나서 아마 교회 다 떠났을 거야. 전부터 그랬을 거야. 근데 자기 입에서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았다고요. 자, 그 다음 이 정도 같으면 또, 이 정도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이번에 또 자기 아내가 옵니다. 자, 아내가 와서 또 어떻게 하는가 보십니다. 아내가 또, 여러분, 남편이 잘 못하면 아내가 이제 뭐, 바가지 긁겠죠. 뭐. 막, 막. 그런데 여기서 와서 이제 또 아내가 와서 팔 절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어, 이 장 아, 이 장 구 절입니다. 자, 성, 욥기 이 장 구 절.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끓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이번엔 욥이 온몸이 또 종기가 나가 막 또 질그, 질그릇 조각 갖고 그, 끓고 있고 막 이 욥 주위에 사람 다 떠나버렸습니다. 한때는 욥 주위에 굉장히 많은 사람이 있었는데 다 떠나고 이제 욥을 피해가는 정도인데 그, 그런 상황에 있는 남편한테 아내가 와서 하는 말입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이래요. 그러고 아내는 떠나버렸습니다. 자, 아내도 잃어버렸고 재산 다 잃어버렸고 가까이 있었던 모든 그 존경했, 존경, 존경했던 욥 주위에 있던 모든 사람이 다 떠나가는 그런 상황에 욥이 있습니다. 성도님들이 이런 상황에 있다면 이 욥은 왜 이렇게 된지도 몰라요. 우리는 뭐 진짜 우리 죄로 인해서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 사람은 아까 그 정도로 그랬는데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욥은 십 절에 자기 아내가 욕하고 죽으라고 하니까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를 받는 것도 당연하다. 복 받았으면 화를 받는 것도 당연하다. 받지 아니하겠냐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을 범죄하지 않아요. 자, 지금 이 정도이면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원망하고 불평하는 건 당연합니다. 자, 그런데 욥은 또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라고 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욥이 이런 상황에서 욥의 친구들이 옵니다. 욥의 친구들하고 하는 얘기도 욥의 친구들이 말이 틀린 말을 한마디도 없습니다. 다 옳은 말이에요. 그게 합당하게 그 상황에 맞지 않을 뿐이지. 왜냐하면 그렇지 않은 것을 어떻게 성경에 넣겠습니까? 그것이 어디까지 가느냐? 이십삼 쭉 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십삼 장을 갑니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 이십삼 장. 이십삼 장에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자, 십 절까지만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지금 욥은 앞으로 봐도 주님이 안 보이고 뒤로 봐도 주님이 안 보이고.